지금 당장 안 하기만 해도 피부가 덜 망가지는 피부를 박살내는 습관 열다섯 가지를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피부과 가서 리쥬란, 물광, 써마지 맞고 집에서 홈 케어 기기까지 쓰면 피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래서 다들 뭐가 제일 좋아요? 이거 하면 피부 좋아져요? 라고 계속 찾으시는데, 저는 단언컨대 그런 뭔가를 더하는 관리보다 피부를 훨씬 더 빠르게 망가뜨리는 건 우리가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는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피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건데 피부 좋아지기가 진짜 쉽지 않잖아요. 뭔가 이 대단한 관리 때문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 빈도수가 훨씬 높은 생활 습관이 결국 피부 상태를 만드는 거죠. 씻고 나와서 딴짓하다가 스킨케어하는 습관. 저는 스킨로션을 항상 화장실에 둡니다. 세안 직후는 피부 속 수분이 가장 빠르게 날아가는 시기인데, 이때 핸드폰을 만지거나 딴짓을 하고 스킨케어를 늦게 하면 수분은 다 날아가고 손에 묻은 세균이 얼굴에 묻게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을 아예 만들지 않으려고 스킨케어 제품을 화장실에 두고 사용을 해요. 세안하고 물기만 가볍게 닦자마자 바로 바르는 거죠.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해보세요. 피부 당김이 훨씬 줄고 보습 유지감이 확실히 달라져요. 얼굴을 자주 만지는 습관. 하루에 본인이 얼굴을 몇 번이나 만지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대부분 별로 안 만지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뭐 턱 꿰기, 코 긁기, 뭐 입 만지기, 심지어는 머리 넘기다가 얼굴 스치기까지 포함하면 본인이 인지 못한 상황에서 수십 번, 많게는 수백 번을 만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문제는 이 행동들이 너무 무의식적이라서 기억조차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최대한 의식적으로 인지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손을 씻지 않고 세안하는 습관. 아, 저도 이거는 습관이 되어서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근데 손을 씻지 않는 상태에서 바로 얼굴을 만지는 순간 말 안 해도 아시죠? 하루 종일 손에 붙어있던 세균을 얼굴에 바르는 셈이죠. 실제로 이 손이 변기보다 세균이 훨씬 더 많게 측정되는 경우가 나옵니다. 베개 이불 청결 관리 안 하는 습관. 얼굴은 하루에 누구와 가장 많이 붙어 있을까요? 바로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밀착한 채로 자는 베개죠. 그만큼 베개와 이불은 피부와 가장 가까이, 가장 오래 닿아 있는 생활 환경이에요. 근데 커버나 솜을 청결히 관리하지 않으면 당연히 트러블 올라오죠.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인데 베개 솜을 오래 사용하고 있다면 좀 교체해 주시고, 제가 베개 솜을 한 오 년 정도 사용한 사람을 봤거든요. 그 정도 됐으면 이제 좀 바꿉시다. 만약 베개 솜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으면 자고 일어나서 햇빛에 좀 두어보세요. 세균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베개 커버와 이불은 주기적인 세탁을 좀 해주시고, 핸드폰 청결 관리 안 하는 습관. 핸드폰은 하루 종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주머니에 넣고 또 안 씻은 손으로 계속 만지는 물건입니다. 그만큼 세균과 오염물에 쉽게 노출돼요. 근데 이러한 핸드폰을 전화 받을 때 바로 얼굴에 닿으면 변기를 그대로 얼굴에 비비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 하루에 한 번 정도만이라도 알코올 티슈나 전용 클리너로 핸드폰을 좀 닦아주세요.
뜨거운 물로 오래 샤워하는 습관. 뜨거운 물은 이제 단순히 피부를 건조하게 만드는 걸 넘어서 피부를 보호하는 지질층을 직접적으로 녹이는 자극이에요. 특히 겨울철 오래 샤워하거나 탕에 오래 들어가는 습관은 이 장벽을 통째로 지워버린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샤워는 미온수로 십 분 이내에 빠르게 샤워하세요. 샤워기 물줄기를 얼굴에 직접 맞는 습관. 제가 옛날에 아무 생각 없이 세안할 때 거품 내고 샤워기 물줄기 직접 맞으면서 헹궜거든요. 아마 아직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샤워기 물줄기는 생각보다 압력이 굉장히 강해요. 이걸 얼굴에 직접 맞으면 피부의 각질층이 물리적으로 손상이 되고 미세한 자극이 계속 누적됩니다. 결국에 모세혈관 확장, 홍조, 열감으로 이어지고 여기에 이제 뜨거운 물까지 더해지면 진짜 최악인 거죠. 보습을 하지 않는 습관. 피부가 좋아 보이는 조건은 세 가지예요. 결, 톤, 윤기. 이 세 가지의 출발점이 바로 보습입니다. 피부가 푸석해 보이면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피부가 좋지 않아 보여요. 보습이 부족한 피부는 스스로를 좀 보호하려고 피지를 더 많이 분비하게 되고 그 결과 번들거림과 트러블이 동시에 나타나는 거죠. 특히 지성 피부일수록 보습이 더 중요합니다. 보습은 저속노화에도 가장 큰 요소니까 보습 확실히 해주세요. 물을 거의 안 마시는 습관. 겉보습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몸 안에 수분이 채워져야 하죠. 애초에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로 보낼 수 있는 수분 자체가 부족해요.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의도적으로 마시는 습관을 한번 해보세요. 솔직히 이거는 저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밥 먹고 나서 의도적으로 세 컵 정도를 마셔요. 수면 시간이 불규칙해지면 바이오리듬이 깨지고 호르몬 균형이 무너집니다. 이 변화는 가장 먼저 피부에 나타나거든요. 밤을 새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잔 다음 날은 스스로 거울만 봐도 낯빛이 안 좋아 보이잖아요. 잠을 규칙적으로 최소 일곱 시간 정도는 수면을 해주시고 만약 현실적으로 충분한 수면이 불가하면 최소한 수면의 질이라도 높이세요. 예를 들어 암막 커튼을 사용하고 콘센트나 전자기기 불빛까지 최대한 차단하세요. 불규칙한 식사를 하는 습관. 불규칙한 식사는 대부분 수면과 이어지죠. 늦게 자면 늦게 일어나고 식사 시간도 무너질 수밖에 없고 또 야식을 먹으면 자는 동안 위를 쉬게 하지 못하니까 수면의 질도 떨어져요. 게다가 야식은 대부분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이죠. 이게 전부 피부로 이어집니다. 과한 각질 제거하는 습관. 요새 막 각질 제거한다고 스크럽 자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뭔가 피부에 붙어있는 각질을 떼야 될 것만 같고 또 떼면은 실제로 부드러워지잖아요. 근데 각질은 없애야 할 게 아니라 피부를 보호하는 최전방 방어막이에요. 그러니까 각질 제거해도 각질이 또 올라오겠죠. 몸에서 필요로 하니까. 즉 피부가 회복 중인 신호라는 거예요.
이 각질층이 한번 손상되면 회복까지 약 한 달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각질 제거를 자주 하시는 것을 좀 피해주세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는 습관. 이건 진짜 너무 중요한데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는 투자 대비 효과가 가장 확실한 관리예요. 최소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이 쓰리 이상으로 사용해주세요. 에스피에프는 피부가 타는 걸 막아주고 피에이는 피부 노화를 막아줍니다. 설탕이 많은 음식과 음료를 섭취하는 습관. 대표적으로 탄산음료죠. 당류를 자주 섭취하면 당화 현상이 일어나서 피부 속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탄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럼 주름은 더 빨리 생길 거고요. 달달한 음료부터 의식적으로 줄여보세요. 과음하는 습관. 이건 다들 아시죠? 술은 탈수, 염증 증가, 수면 질 저하를 한 번에 만들어요. 그래서 술 마신 다음날 피부가 푸석해 보이고 부어 보이죠. 저도 현실적으로 아예 안 마시는 것은 조금 힘든 것 같고 매일 마시는 것과 가끔 마시는 것의 차이는 크니까 가능한 한 횟수와 양을 좀 줄여보세요. 네, 피부는 이렇게 안 좋은 습관으로 서서히 망가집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들 한 번에 바꾸는 거는 솔직히 힘드니까 딱 몇 가지만이라도 의식적으로 하나씩 줄여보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